이거 생존기가 없다? 너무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바루스 같은 경우엔 잘 컸을 때는 상대를 녹일 수 있지만 애매하게 컸을 때는 들어오는 상대를 녹이지 못하면서 휩쓸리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KT 롤스터가 파란색 블루 진영에서 경기를 펼치고요. 빨간색 레드 진영에서 리브 샌드박스가 경기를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레오나도 굉장히 공격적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바루스가 유성을 들었다는 거는 어느 정도 poking을 섞으면서 게임을 하겠다라 거리 자체를 벌리면서 싸우는 거거든요.
이게 레넥톤까지 합류해서 5대4예요.
이거
일단
오, 초반 invade 상황에서 싸움이 길어지는데요.
호응이 근데 안 될 것 같... 라칸이 W
톨랜드까지 합류를 하는 상황, 시즈를 노려주는데 시즈.
이제
일단 시즈 살 것 같은데요? 시즈 살았고.
살아갔습니다.
자, 부시 이용해서 살아서 가서 킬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만은 초반 자, 상당하게 체력 딜교환이 많이 이뤄졌습니다.
이러면 올라프는 thank you 아닙니까? 올라프는 피가 <laughs> 없으면.
네. 오, 끝나지 않았다.
레오나가 점멸이 없거든요?
하프를 노리는데 회복까지 사용했습니다만은 선취점을 가져갑니다.
그래도 힐러 한번 버티고.
리브 샌드박스. 네.
이게 또 뛰어가요. 네, 그쵸.
또 다시 한 번 더.
원래는 이제 이 스킬을 안 찍는데 아무래도 바위게 먹고 싶어서 찍은 것도 아까 1레벨 싸울 때 찍었네요.
네.
네.
자, 첫.
아, 그래서 jungling이 더 느리게 되고.
얘, 여기서 만약에 싸움을 이기면은
시즈 도망가야 돼요.
이거 CG가 몸으로 좀 많이
보니
와, 보니!
맞아주는데요.
잠깐만요.
아니, 이렇게 되면
이거 둘 다, 근데 그 와중에 시즈 하나
도끼를 죽고?
시즈.
데리고 자, 같이 갔습니다.
아.
2대
그렇죠. 그러니까 bottom 쪽에 원래 올라프가 개입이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올라프도 한번 흐름이 끊겼고.
이거
예.
규베.
큐베.
점멸?
오, 캐슬이 달려드는데
잠깐만요.
메가나라!
캐비가 오고 있거든요.
캐슬.
와, 메가나라 되기 전에 그냥 죽여버렸네요.
순간적으로 각을 본 겁니다. 자, 캐슬.
여기 미드도 지금 일하고 있어요?
아니 폴랜드.
아니
오, 또 위험하죠, 톨랜드.
이야.
KT가 그 불리한 와중에 다 해냈죠? 결국 그 순간이동의 이점을 못 굴렸던 게 정말 큰 것 같아요. 사실 예, 어느 정도 순간이동의 이점이 있었을 때는 이것도 빼서 <laughs> 약오르네요.
네.
그리고 지금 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캐슬 선수만 순간이동이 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리브 샌드박스가 원래 이제 bottom이랑 정글이 상대 bottom을 죽이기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 압박을 해주면서 용을 조금 편하게 챙겨갔어야 됐는데 나르가 이제 그 전에 솔킬을 당하면서 순간이동 빠졌기 때문에 쉽게 주는 모습입니다.
네.
이거 3인 다이브 순식간에.
덕분에 이런 기회도 왔어요. 근데 이게 메가나르기는 한데 신드라가 지금 좀 세거든요.
그래도
자, 뒤로 한번 밀어주면서 앞쪽으로 규베가 거꾸로 달아납니다만은 자, 일단 도움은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고 자, 메가나르 풀렸죠.
점프.
반대로 넘어서 드리블이 될까요?
아,
시간을 최대한 끌어주고 규베
적군화해
적군화해.
좋아요. 규베 좋은데 여기서 묶이고, 자, 시간 끄는 동안 어디서 이득을 좀 봤을까요?
적군화야. 그렇죠.
미드.
많이 보고 있습니다.
미드 포탑에 bottom까지 이득을 보고 있기 때문에
미드에서 보고 있고 bottom도 다이브 압박. 또 레오나 우디르가 앞라인을 단단하게 챙겨주고 있기 때문에 뚫고 들어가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톨란드.
네, 일단 오리아나 물렸습니다.
그래도 우디르가 지금 갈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자, 텔 타고 미드 쪽으로 캐슬도 합류를 했습니다.
아, 근데 톨란드가 이게 순간이동이 없어서 이거 빨려 들어오고.
근데 규베
규베가 물린 상황에서
아, 규베 근데 녹아요. 규베 녹아요. 마방이 없거든요.
메가나르
체력이 좀 많이 빠졌고 메가나르,
규베 잡혔고요.
아, 이러면
아, 규베 잘려요.
시즈 안 돼요 이거.
시즈도 아니, 시즈 화났어요.
시즈까지. 아, 이러면 드래곤은 물론이고요. KT가 다시 한번 또 큰 득점타를 성공시킵니다.
이야,
큐베 선수의 어떤 이야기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아, <laughs>
사실 든든 선수도 두두와 좀 아이디가 비슷하다 이런 느낌을 좀 준 바가 있었는데.
이거 점멸이 없거든요, 레오나.
그렇죠. 레오나 하프를
하프 끊어내는 성공합니다. 미드에서 리브 샌드박스가 여기서는 상당히 좋은,
앞라인이 그냥 화끈하게 들어가주면서 어느 정도 상대를 밀어내줘야 되거든요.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싸우면 확실히 좋은 타이밍인데 용을 앞두고,
규베. 와, QE. 그러니까 적군화해를 맞았는데 반피가 나갔어요.
메가나르 지금이에요.
예, 이번에 메가나르로
지금이 유일한 승부처입니다. 지금 안 싸우면 기회 없어요.
이거 그렇죠. 그리고 톨란드 선수도 mana가 많이 달고 있거든요.
근데 캐슬이 데려 돕니다. 데려 돌아요.
아, 이거 이렇게 되면은
아,
아, 드래곤 이거 주는 건 조금 아쉽습니다. 리브 샌드박스.
이렇게 되면 무난한 3용과 함께 상도 밀어냈으니까 신드라.
그렇죠. 언제든지 챌린저스 리그에서는 승부의 향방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렇죠. 싸움만 열면 됩니다. 싸움만 하면 이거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도 이거는
자, 합류 싸움 시즈.
리브샌드박스. 아, 네, W 스킬 빗나갔어요. 진입각이 라칸궁이 빠지면 좀 애매해지기는 하요.
와, 용은 그냥 주고 레드를 두고 이렇게 혈투.
어? 일단 근데 부패 사슬은 뺐거든요.
근데 이게 신드라 위치가 너무 좋은데요, 네.
신드라.
그러니까 서로 약간 감정적이에요, 지금.
흑점 폭발 빠졌고,
<laughs> 서로 대지용의 영혼을 먹게 되면 싸움을 걸 때도 상대가 더 튼튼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서 저는 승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메가나르 됐을 때 어느 정도 조금 앞무빙을 치면서 이거 레넥톤 걸렸거든요?
오, 예, 위치 찾았어요. 위치 찾았어요.
저 레넥톤 캐슬의 위치 받고,
일단 규벤 메가나르 되고 이러면은 이제 리브 샌드박스 급하거든요?
이게 하프 체력이 꽤 빠지기도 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구도가 잡히는 건 나쁘진 않아요.
예. 그렇죠.
메가나르가 있을 때 버스트 달려야 되고,
이거 근데 보니를 누가 마크해주죠? 보니 마크해줘야 되거든요?
KT는 요거 하나 정도 줘도 되잖아요.
보니.
보니
KT는 줘도 되는데
일단 먹었어요.
일단 뺏었어요.
보니.
들어왔고 보니를
와, 적군화해. 시즈랑 빼야죠. 시즈 빼야죠.
일단 탈출.
자, 타겟팅이 살짝 엇갈렸어요. 왔다 갔다 했고 용
용은 먹었습니다.
네, 그래.
먹고 빠집니다.
자기 발토.
용은 먹었어요.
신드라 적군화해.
도망. 아, 네, 자야 돌풍.
킹콩 물렸어요. 킹콩 물렸어요. 이런 킹콩. 돌풍을 한번 빠져주고. 오유.
자, 여기까지 슬슬.
이걸 다 사나요? 이거 합니다.
그래서 싸우려고 하는데
일단 부르는 거죠?
바론.
이게 눈치만 상대가 좀 늦게 차리면은 순간적으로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수성구가 지금 쿨이 없어서 수성구가 아직
데미지 빨라요.
근데 보니가 와요.
없거든요?
보니가 와서
일단 체크.
이러면 일단 먹을 것 같은데요?
먹기 직전인데, 먹기 직전인데
일단 먹었습니다. 이거 먹었습니다.
일단 먹었어요. 먹었고
살짝 고민되는 타이밍, 살짝 고민되는 타이밍.
바론, 바론.
일단 KB 궁극기 빠졌으니까
먹고 도망, 도망.
먹고 먹고 살아서 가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살아서 만나자.
도망가야 돼요.
살아서 도망가야 돼요. 아, 근데 이게 호응이 되나요?
역습 5 4 아니,
오, 하프.
하프가 들어가긴 호응이 안 됩니다.
이거 이러면 다시 뚫고 들어가요.
캐슬이 아직 돌고 있고 규베 한참 버텼어요.
와, 적군화해. 일단 킹콩, 킹콩.
뚫어야 되는데
캐슬, 캐슬, 캐슬.
킹콩 거긴 안 됩니다. 자객의 발톱.
자, 캐슬이 달려들고
와!
근데 충격파.
앞쪽 막아서는데
이거 리브 샌드박스.
와!
규베 끊기고
좋아요.
잘 싸웠습니다.
와, 자야가 자객의 발톱으로 들어온 레넥톤을 저항의 비상으로 순식간에 흡수를 해주면서 잘 싸웠.
네, 다시 한번 시도하는 사용.
사용.
KT는 반드시 먹어야 되고 리브 샌드박스 이번에 막으면 진짜 승기 잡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또 이제 KT 같은 경우에 먹으려다가 그러니까 한타를 다 져버리면 또 끝날 수가 있거든요, 게임을.
그렇죠. 아직까지도 한방 싸움이긴 합니다만은 자, 336 균형을 맞춰.
그래도 네.
오, poking이 야, 여기서 더 빠지면
세요. 확실히 세요.
이게 규베 선수가 앞으로 좀 움직여줘야 되거든요.
이거 싸움이 안 됩니다.
규베 선수가 아, 진짜 와, 너무 아파요.
앞무빙, 앞무빙 필요해요. 지금 리브 샌드박스 막고만 있으면 안 돼요.
가라킹콩 규베 먼저 들어갔고 근데
와, 일단 올라프 죽었어요.
나르.
잠깐만요. 시즈가 좀 너무 순식간에 정리가 됐거든요.
캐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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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슬.
캐슬.
시즈가 캐슬이 이걸 버텨요.
캐슬 살았나요? 살았어요. 이러면 poking, poking.
자, 규베도 체력 관리.
일단 캐슬 선수 집 갔다가 순간이동 또 있거든요.
이게 그리고 정글이 없어서 용 버스트 안 돼요, 안 돼요.
5대 3대 5대
아, 자야. 와, 먹었어요.
오, 네.
3대 근데 뺏었어요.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자야가 이걸 뺏었어요. 자야가
네.
자야가 용을
이만큼이나 셋이라도 살아서 도망가면 자, 불행 중 다행.
그렇죠. 우디르가 아마 강타가 없었던 걸로 저희가 봤었거든요.
때문에 오리아나 쉴드 받으면서 앞무빙 치는 거 충분히
또 가나요, 이거?
또 바론, 또 바론.
되거든요.
우리가
일단
이거 좋아요.
바론은?
치나요?
이거 좋아요.
그렇죠.
치면서 이거 굉장히 빠르거든요.
규베 메가나르도 금방 돼요.
우리는 빨라.
일단 오기 전에 어느 정도 체력 관리 해놓고 상대가 무리해서 오면 싸움 열고 싸움.
자, KT 은행털이 성공하나요?
하프 선수 조금 깊고 poking 피하고.
근데 이게 싸움을 못 열면 결국에 poking 맞다 끝나요 이거.
잘 피했어요.
poking 안 된 상황에서 붙으면 리브 샌드박스 좋고 자, 시즈 들어갑니다.
이 적군화해가 빠지면 앞으로 달려야죠. 근데 이제 또 적군화해 쿨 타임 돌아옵니다.
아, 이거 농락당하고 있어요.
이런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이러면 poking 맞거든요.
아니, 규베
아래 위로 흔들흔들.
라칸,
자, 체력
일단 바로 죽고 끝났어요.
라칸 드디어.
와, 라칸!
오!
들어왔어요. 켈비.
대박!
자, 이
와!
리브 샌드박스
상황에서 라칸이 들어왔고 와, 싸움 압승 리브 샌드박스.
리브 샌드박스!
와, 캐슬 마지막 캐슬 정리가 되면서 에이스 리브 샌드박스.
와, 나이스! 와.
<laughs> 은행 처리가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
지켜냅니다.
그렇죠. 와, 라칸의 마지막 이니시 정말 기가 막혔네요.
근데 어찌됐건 상대하고 그 엮이는 과정 속에서 이니시각이 결국에 나오게 됐고
자, 네, 넥서스를 두드리면서 GG 리브.
GG. 네, 아무래도 poking champ가 딜이 높은 건 맞지만 그만큼 잘해주기도 했고요.
네.
폴란드 선수 같은 경우에도 빅라 선수의 신드라를 상대로 라인전에서 이제 좀 힘들기는 했지만 중후반 한타 때마다 굉장히 좋은 모습 고루 보여주면서 그래프가 이쁘네요.
그렇죠.
자,
결국 그 부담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기가 걸어야 이긴다라는 그런 부담감이 있었을 텐데 그런 플레이를 잘 만들어냈고 승리까지 가져갔잖아요.
네.
오늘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